진짜 이제 좀 봄이 온것 같아요. 날씨가 되게 포근해졌어요. 이번 주에도 아내보레를 사왔고요. 별모양으로 핀다고 해서 별티를 입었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 기스카리나라는 꽃을 사왔는데요 주위가 약하고 마디가 잘 꺾이기는 하지만 어, 물을 잘 먹으면 굉장히 오래가는 꽃 중에 하나예요 곱고 우아한 꽃 중에 하나입니다 장에 늘상 나오는 게 아니라서 저도 나올 때 반가운 마음에 바로바로 사서 써보곤 해요. 펠레보루스, 겹 펠레보루스고요. 스카비 요사. 2주 전부터 되게 사고 싶었던 버터플라이 라너 플러스가 있었는데요. 이게 다른 버터플라이보다 값이 딱두 배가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 다홍색 컬러는 편하지 않아서 꼭 써보고 싶었는데 어, 오늘은 마음먹고 이 버터플라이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핸드타이드 수업 때 이쁘게 써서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는지 보여 드릴게요 그리고 진짜 예쁜 스위트 키를 오늘 데려와 봤는데요 약간 끝이 염색된 스위트 키인데 빈티지한 컬러고요 너무 예쁘고 향기로운 속치입니다 시레네 종류 처럼 쓰기 좋은꽃 입니다. 세 가지 종류의 미니 스프레이 장미이고요. 오프 화이트라는 약간 아이보리의 빈티지 핑크 톤의 장미로 내려왔어요 수입 장미 핑크색이고요. <laughs> 핑크색으로 20살 맞은 딸 생일 꽃다발 주문이 있어서 이거는 특별히 한단 사왔어요. 사바나라는 장이고요 요즘 탄탄하고 예뻐서 제가 또 자주 잔, 삶은 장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봄은 나넌클러스의 계절입니다. 사비오사 억스포드. 이것도 제가 빠지지 않고 거의 사오는 꽃중입니다 꽃의 이름은 체코수아라고 하는데요. 미니 접시꽃이라고도 부르고요. 원래는 여름에 만나볼 수 있는 꽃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시장에 종종 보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연보라색의 장미와 함께 쓰면 예쁘겠죠. 그리고 클레마티스 두 종류. 꼭 생각나는 노래가 한곡 있는데요, 핑크 마티니의 스플렌더 인더 글라스라는 곡이에요. 취업 준비할 때가 힘들 때이 노래 가사를 보고 되게 위안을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도 링크를 걸어두고 영상 위에도 카드를 띄워둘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들어보세요. 가사의 내용이 정말 정말 좋고 위로가 돼요. since last time 저는 아이들과 함께 오사카로 선교를 다녀왔어요. 거기서도 감사하게 또 꽃으로 섬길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꽃 수업은 아주 일부의 행사였지만, 플로리스트의 시선으로 마주한 오사카에서 만난 꽃들을 영상에 함께 담아봤습니다. 여름에 이어서 겨울에도 다시 배어서 반가운 얼굴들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과 만들어본 봄맞이 꽃다발을 수업해봤어요. 무엇보다 할머니들의 미소가 봄꽃보다 화사했습니다. <laughs>